오빠, 각질 제거를 일주일에 몇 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?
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?
그치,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나는 각질을 매일매일 케어해줘.
매일매일 케어한다고?
이제 각질 케어라고 하면 좀 벗겨내거나 좀 닦아내는 거를 생각하거든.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닦아내지 않는 제품도 있어서 민감한 피부도 사용할 수 있어.
각질을 안 벗겨낸다고?
이렇게 스킨이나 에센스처럼 발라주면 각질 제거가 끝나. 이렇게 하면 피부결이 매끈해지니까 다음 단계 메이크업도 더 잘 받더라고.
각질마저도 똑똑하게 관리하는구나.
피부 관리를 할 때 클렌징을 해주는 게 제일 첫 번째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지만 피부에 자극을 안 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. 그래서 아예 파운데이션 이런 거는 쉴 때는 일체 바르지 않아.
파운데이션 안 바른다고? 그럼 피부 화장 아예 안 해?
응. 그 대신 난 선크림을 발라. 선크림은 진짜 유치원 때부터 하루도 안 빠지고 발랐어. 날이 흐려도 바르고 눈이 와도 바르고 자외선 항상 있기 때문에 선크림 항상 발라줘야 돼. 다 발랐어. 어때?
선크림 하나만으로 이렇게 완벽 커버가 돼?
<laughs> 좀 전에 기초를 잘 해주고 톤이 보정되는 걸 발라줘서 그래 보이는 거야. 이제 립만 바르면 되는데 난 주로 코랄 색깔을 많이 바르거든? 피부톤이 조금 더 환해 보여. 이제 다 됐어.
이게 너의 데일리 메이크업이야?
많이 메이크업을 하는 것보다 기본적인 피부 관리를 더 해주는 게 나는 더 좋은 것 같아서 평상시에는 잘 하지 않고 기본적인 스킨케어에만 신경을 많이 써.
훈녀생장 뷰티 버라이어티 겟잇뷰티.